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성경신학 34강 시간입니다. 주제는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간추린 성경 역사의 연대는 바로 보시는 주전 약 18세기쯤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요한복음 8장 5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갈라디아서 3장 29절 말씀입니다. 간추린 성경 역사 창세기 12장에서 50장입니다. 주전 2000년대 초기 어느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메소포타미아에서 불러내어 가나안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그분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그 땅을 주시고 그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고 복 주시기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그는 한 아들 즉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 다음 이삭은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야곱과 그의 후손에게 세워졌습니다. 야곱은 12아들을 낳았고 때가 되자 그들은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든 까닭에 모두 애굽으로 내려가서 살았습니다. 이제 간추린 성경 역사 창세기 12장에서 50장의 말씀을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과 야곱의 아들들로 구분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1장부터 11장은 인류의 역사를 창조에서 주전 2000년대 초기까지 압축해 놓았습니다. 이 역사는 간단한 개요처럼 기록되었으나 신학적인 관점에서 쓰인 것입니다. 이제 창세기의 나머지 39장 모두는 한 가족의 네 세대만 다루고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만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들의 역사 역시 신학적 의미를 염두에 두었지만 더 자세하게 기록된 것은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서 그 가족이 갖는 독특한 의미 때문입니다. 세상의 역사 모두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의 최종적인 의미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신 나사렛 예수 그분 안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75세 아브람, 이것이 이때 그의 이름입니다. 아브람은 북쪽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하란을 떠나서 하나님께 순종하여 가나안으로 여행하였는데 자신의 조카 롯과 각각의 식솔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이 기사 전체를 꿰뚫고 지나가는 중심 주제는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언약 약속과 이것이 주어진 방법인 것입니다. 이 약속은 이것을 위협에서 도저히 성취가 불가능하게 만드는 듯한 사건들이 일어날 때마다 거듭거듭 확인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 아브라함은 약속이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하여 깨질 것 같이 보일 때에도 자신은 오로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만 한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어떤 결정적인 때 하나님께서는 이 족장의 이름을 아브라함, 존귀한 아버지라는 아브라함에서 많은 무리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약속하고 있는 한 요소, 즉 아브라함은 많은 나라들의 조상이 될 것이다 라는 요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은 할례로서 언약 맺음을 인치게 될 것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이러한 표시는 모든 히브리 남자의 몸에 있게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언약으로 인해 세워진 특별한 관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바벨의 사람들 사이의 대조는 이로써 즉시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바벨은 하나님 없이 위대한 이름을 추구하려는 욕망을 표현하는 것이며 이것은 헛된 것임이 드러났습니다. 바벨 이야기에 이어서 셈, 이름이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셈입니다. 셈의 족보가 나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까지 이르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크게 만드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초점이 되고 있는 이름은 오직 하나님의 복으로 쏠 수 있을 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제시된 이 언약은 성경신학의 핵심이 되는 사중적 약속의 형태로 주어졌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후손들을 주실 것이다. 둘째, 그들은 약속된 땅을 소유하게 될 것이다. 셋째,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다. 넷째, 그들을 통해 땅의 모든 나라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사중적 약속의 형태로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약속의 성취를 가로막는 위협들의 중요성은 이 약속들은 오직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사역에 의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궁극적인 성취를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에 있는 것입니다. 그 성취는 인간이 통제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히 자연적인 사건에 해당하는 성질의 것도 아닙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불러내졌던 시기에 가나안 땅을 그의 후손으로 이루어진 한 나라에 의해 소유하게 될 것인데, 이 나라는 하나님의 복을 알게 될 것이며 그 복을 온 세상에 전하는 통로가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약속들과 정반대로 보이는 상황들이 전개되었습니다. 그 약속된 땅은 가나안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었고 아브라함과 사라는 늙었습니다. 게다가 아브라함의 어리석음 때문에 사라는 애굽 왕의 아내가 될 뻔하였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가나안에 정착하고 보니 그들은 자신들의 가축과 양떼들 때문에 너무 비좁게 되지 않도록 서로 갈라서야 할 필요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롯은 자신을 위해 비옥한 요단 들을 선택하고 아브라함은 어디로든지 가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브라함에게 그와 그의 후손들이 가나안 땅을 소유하게 되리라고 확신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처음으로 이 약속들을 하신 후 25년이 지나도록 그는 여전히 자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 하나님의 약속들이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다고 보이는 상황이 벌어지는 결정적인 계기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붙들어 주시기 위해 자신의 약속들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여러 가지 중요한 주제들은 아브라함의 역사 그리고 언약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여러분 은혜입니다. 노아와 마찬가지로 아브라함에게도 이러한 복을 받도록 부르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받을 만한 가치나 자격이 있는 특별한 어떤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라고는 그가 이방 사람들 가운데 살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 순종과 믿음으로 반응했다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르심 이전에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던 믿음이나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선함을 보시고 그를 부르신 것이라는 아무런 암시도 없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본문은 그 족장을 냉혹하리만큼 있는 그대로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을 유지해 보려고 자기 아내에 관해 두 거짓말을 두 번씩이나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사라와의 결혼 관계를 위태롭게 함으로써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연약함을 드러내었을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라가 약속된 후손들의 어머니가 되리라는 약속을 훼손하는 일을 한 셈입니다. 이처럼 본문에서 분명히 드러나는 사실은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거저 주시며 절대 주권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묘사만이 성경 안에 더욱 드러나고 있을 뿐입니다.
둘째 주제는 선택입니다. 이것은 은혜와 더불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유익을 위해서 일하실 때마다 그분은 사람들에게 반역적인 죄인들로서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이 아닌 정반대 것을 주시려고 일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곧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데 선택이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은혜를 베풀 대상으로 뽑으시고 다른 사람을 그리하시지 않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어떤 까닭에 창세기 앞부분에 경건한 계열과 불경건한 계열이 나오는지, 또 노아는 은혜를 입고 그 밖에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지, 또 다른 사람들은 아니고 오로지 아브라함만 복받은 백성의 조상으로 선택되었는지 물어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후에 성경에서 선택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예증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작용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선택은 성경 역사 전체에 걸쳐서 발전되어 나온 하나의 원리입니다. 따라서 이걸 오해하거나 행여 그것을 인간의 논리를 사용하여 좀 더 그럴듯한 교리로 재구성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비밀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선택할 사람의 믿음을 미리 내다보시고 그것에 근거하여 선택하신다는 식의 쉬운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으로서 간단하게 풀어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선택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에 대하여 선택이 하나님의 거저주시는 은혜에 근거하는 것이라면 이것은 우리를 선택할 수 있는 의미나 능력이 전혀 없는 줄에 매달려 움직이는 로봇이나 꼭두각시로 강조하는 것이라고 말한 것과 같은 겉보기로 논리적일지 모르나 잘못된 견해를 가지고 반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하나님께로 회복시키는 수단이 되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분명히 완전치 못했으며 게다가 늘 튼튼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때때로 불신앙에 가까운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결정적인 때에는 그는 하나님을 그분의 말씀 그대로 받아서 그분의 약속들을 믿기도 하였습니다. 요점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강함이나 완전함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신뢰하는 하나님 그분의 강하심과 완전하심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에는 그가 받기로 약속된 것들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므로 이것은 순수하게 그리고 아무런 공로에 근거하지 않은 선물로 간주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은 단지 믿음으로써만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간주된 것입니다. 성경 역사가 은혜의 의미를 전개시켜 나감에 따라 선택과 믿음 역시 그 의미가 드러나게 됩니다.
계시가 점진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은 이전에 그리고 다소 덜 구체적으로 하신 말씀들의 의미를 해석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좀 더 온전한 말씀들을 주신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창세기의 신학적 역사 속에 드러난 주요 주제들은 모두 구약성경 전체에 걸쳐서 발전되어 나갈 것이며 마침내는 복음 사건에서 그 성취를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그러니까 그레함 골드워디가 다시 강조하고 싶은 사실은 이전에 나타난 표현들이 우리가 그 이후에 나타난 표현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반면에 그 이전 표현들의 진정한 의미를 해석할 수 있는 것은 결국 그 이후에 이루어진 성취라는 점입니다. 물론 이것은 이전의 표현들은 이것들을 받은 독자들이 인식했으리라고 생각되는 의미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닌 그것들 너머에 있는 것들을 가리킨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큰 나라가 되고 약속된 땅을 소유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그들을 통해 모든 나라들이 복을 받으리라는 하나님의 약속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가 선택하심의 나타남을 보여주며 또한 이 언약의 복들은 믿음으로 받게 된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삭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